정의의 노래. 돌멩이로 하늘이 캄캄해졌던 적이 있었다. 짱돌로 하루 종일 사방이 어둑해졌던 적이 있었다. 저녁마다 길가의 가게 아주머니들이 다라에 물을 담아 인도와 차도의 허연 최루탄 가루들을 씻어냈던 적이 있었다. 그 모든 게 다 오늘의 너희들을 위해서였지만 이젠 아무도 머리 길다고 네 맞박에서 정수리까지 바리깡으로 왕복 이 차선 고속도로를 내지도 않고 이젠 아무도 치마 짧다고 그래 네가 얼마나 롱다리인지 어디 한번 재어보자 자를 들고 덤벼들지도 않지만 이젠 아무도 버스 안에서 택시 안에서 골목길 포장마차 안에서 널 난짝 안아가지 않지만 이젠 원천적으로 현장이 없으니 관계자 외엔 그 누구도 현장에 있을 수 없으니 죽었다 다시 깨어나도 넌 현장범이 될 수 없지만 그럴 기회가 아예 없지만 이 모든 게 다 미래의 너희들을 위해서지만 있었다. 네가 믿지 않는 구멍숭숭한 신화들이 한사코 과거라는 시대를 모르겠다 우기는 올망졸망한 나라들, 끔찍이도 완료라는 형식을 사랑하는 막무가내의 백성들, 그 속에 졸지에 아버지를 잃은 아들, 어머니를 잃은 아들들이, 아버지를 빼앗긴 딸들이 소수점 아래 한 자리, 두 자리 거의 존재하지 않는 침묵들이, 속삭임들이, 외침들이, 잠꼬대들이 저 서쪽 사막나라의 정신 나간 사람들처럼 작은 모래알들을 물어날라 시퍼런 동해 바다를 다 메우고야 말겠노라고 감히 발심한 내 엄지손톱에 조센 딸만한 발칙한 소녀들이 한사코 그 소녀들 주위를 맴도는 고추먹은 소년들이 있었다, 있다, 있을 것이다. 주유소의 프랜차이즈 커피숍에 이십사 시간 편의점에 부은 다리를 주무르며 마른 하품을 하며 인공 눈물로 뻑뻑한 젊음을 적셔버려 잠시 영원히 잠자리 날개 같은 눈꺼풀을 퍼덕대는 눈물겨운 아이들이 시급 삼천구백 원의 원죄처럼 몸무거운 내 아이들이, 내 언니 동생들이. 고맙습니다.
자, 이제 뭐.